독점적인 소식통에 따르면 그림 속의 여자는 바로 황영웅의 첫사랑이었습니다. 세월이 흘러도 황영웅은 그녀를 잊지 못하는 듯합니다. 그의 어머니는 아들이 이 사진을 안고 화장실에서 우는 모습을 여러 번 목격했다고 말했습니다. 이는 황영웅의 마음 깊은 곳에 첫사랑에 대한 감정이 여전히 남아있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황영웅은 그의 사랑에서의 강렬함과 완벽함을 팬들에게 전달하고 그가 들려준 트로트 곡들의 감성적인 멜로디로 그의 감정을 표현합니다. 이러한 개인적인 이야기는 그가 단지 연예의 재능뿐만 아니라 성실하고 충실한 인간성을 가진 사람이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황영웅의 아티스트 정신은 재능뿐만 아니라 깊은 감성을 담고 있어 그의 음악과 개인 생활에서 잘 드러납니다. 그의 특별한 첫사랑 이야기는 항상 그의 삶에서 뗄 수 없는 부분입니다. 연예인은 자신의 애정을 예술로 가장 솔직하게 표현할 수 있는 능력자이며 황영웅도 예외는 아닙니다. 공연에서 그의 눈빛과 신나는 트로트 멜로디는 그가 가슴 아픈 러브스토리의 일부를 담고 있음을 드러냅니다. 황영웅은 첫사랑에 대한 은유를 통해 팬들에게 특별하고 사적이며 민감한 시각을 선사합니다. 이것은 그와 청취자 사이의 친밀감과 이해를 증가시킵니다. 이 이야기는 또한 예술가들이 그저 평범한 사람일 뿐이라는 것을 보여주며 그들의 가슴 속에 영원히 간직하고자 하는 자신만의 기억과 감정을 가지고 있음을 나타냅니다. 황영웅은 그의 따뜻한 마음과 감성으로 팬들과 깊은 유대감을 형성하고 있으며 그의 음악 여정은 계속해서 그의 팬들에게 감동과 영감을 제공할 것입니다.